<clears throat> 어우어이 험, 우이야 흠, 우이야 흠, 흠. <clears throat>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그 태양이 자기 식구들을 돌면서 태양계를 이루고 있는데, 그 태양계가 자전을 한다고 했죠. 그 자전을 한다고 하는 얘기는 무언가의 그 중심, 축이 있다는 거죠. 축. 예. 그럼 과연 그 축이 누구냐, 어떤 놈이냐 봤더니 이 북극성이죠. 북극성, 북두칠성. 그래서 이제 이번 시간에는 참 지금으로 생각하면, 그 뭐 과학적으로 뭐 참 이 별자리들이나 뭐든 뭐 수억 광년 떨어진 거 뭐 참 까지도 찾아내는 어떤 세상에서는 우스운 얘기가 되겠지만, 지금부터 약 8,000년, 9,000년, 10,000년 전에 그 얘기를 하고 있자면은 이건 대단히 신통한 것이 아니고서는 누가 그걸 알겠어요? 예? 태양이 돌고 있는 이치이며 태양이 축이 북극성이라는 것을 누가 알겠어요? 그래서 이제 또 그 우리가 이제 칠성기도, 7월 7일 그 칠성기도 하죠. 그 칠성기도를 하면서 그 일곱 별들, 북두칠성 일곱 별들에게 그 기도를 하는데, 이제 그 내가 이번 일곱 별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설명을 하고자 합니다. 이제 북두칠성의 이제 첫 번째 별은 양명 탐낭성군, 두 번째 별은 음정 검은성군, 세 번째 별은 녹존 정성군, 네 번째 별은 현명 문곡 유성군, 다섯 번째는 단원 염정 강성군, 여섯 번째는 북극 무곡 기성군, 일곱 번째 별은 천관성군입니다. 이제 그러면은 이제 그 제1별인 양명 탐낭 성군에게는 우리 이 그 조상님들이나 부모님들이 뭐 지금도 그 기도는 이어져 내려오고 있죠. 그런데 무엇을 빌었느냐?
자손들에게 만복을 주십시오. 우리 이 나를 포함한 내 자손들까지도 좀 잘 사는 세상을 만들어 주십시오 하는 기도를 양명 탕랑성군 제1별에게 기도했던 주제입니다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음정 검은성군에게는 말하자면 그 묘함이 있는 그 세계, 그래서 그 장애, 우리가 살아나가는 어떤 일들, 어떤 그 안 좋은 불길한 기운들, 이런 것들을 좀 멀리 좀 보내서 우리 좀 편안하게 좀 살게 해 주십시오 하는 그런 기도를 했던 거죠. 두 번째 별에게는. 그리고 이제 그 세 번째 별에는 녹전 정성군에게는 원만한 세상을 살도록 부탁을 드리면서 과거, 현재, 미래에 대한 업장, 그 업에 대한 그 업장을 소멸해 주시고 우리가 무난하게 세상을 아무 탈 없이 무탈하게 살 수 있도록 업장을 소멸을 빌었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는 이제 네 번째 현명 문곡 유성군에는 무세계, 무우, 근심이 없는 세계에 살기를 바라면서 각자 각자의 기도하는 사람들의 그 소원을 다 들어주십시오. 들어주셔서 어떻게 해요? 걱정 없는 세계를 좀 살도록 좀 해 주십시오 하는 그런 그 주제를 가지고 이제 또 이 기도를 드렸던 거죠. 그리고 이제 다섯 번째 단원 염정 강성군, 단원 염정 강성군 그 별에게는 100가지의 장애와 작은 작은 것, 어떤 고통까지도 좀 싹 좀 걷어가 주셔서 이 청정한 세계에 살도록, 청정한 세계, 깨끗한 세계에 살도록 그런 기도를 했던 거죠. 그 다음에 이제 북극 무곡 기성군에게는 <clears throat> 많은 사람들이 살아가면서 서로가 지킬 것은 서로가 지키면서 뭐예요? 복과 덕을 좀 주십시오. 복덕구족을 기도했던 거죠. 그러니까 누구나 다 이제 뭐 잘 살고 잘 먹고 잘 지내기 위해서는 각각의 개인들의 어떤 기도도 있었겠지만, 당시에는 뭐 씨족이나 부족이나 이렇게 이어져 있는 그 군락을 이루고 또 이 사회이기 때문에 나 하나의 어떤 영달이나 나 하나의 어떤 그런 기도는 하지 않았을 겁니다. 최소한 기도는 내 자손과 내 가정, 내 가정에는 그 당시에는 뭐 사돈의 팔족까지 다 포함되는 거죠. 아주 광범위한 기도를 이렇게 이제 했던 것을 알 수가 있고, 예, 일곱 번째 마지막 별 천관성군에게는 수명장수를 기원한 거죠. 수명장수. 즉 수명장수를 기도하면서 이 중생들이 병의 고통에서 벗어나서 좀 병을 이기고 장수하도록 좀 기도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뭐 우리가 이제 약사 유리강 여래라고 하는데, 그 약사 여래에게 이제 기도를 한 그런 청을 천관성군에게 이제 그렇게 병고의 고통에서 벗어나서 사바 중생들이 좀 이 장수를 누리고 좀 평안하게 살 수 있는 기도를 이제 누렸던 것을 알 수가 있죠. 그래서 이제 그 일곱 별들의 그 각각의 그 어떤 소원을 비는 것들을 보면 어찌 보면 거기서 거기 같은 비슷비슷한 것이나, 그래도 이 양명 탐낭성군, 음정 검은성군, 녹전 정성군, 현명 문곡 유성군, 단원 염정 강성군, 북극 무극 기성군, 천관성군, 이 일곱 별들에게는 우리가 태양계의 중심이듯이 지구에 사는 이 백성들에게 기도를 들어달라고 기도했던 거죠. 그러니까 참 얼마나 참 과학입니까? 지금 생각하면 어찌 보면 뭐 북극에서 찾아내고 별자리 보는 거 뭐 일도 아닌 세상이 됐습니다만은 이것이 거의 8,000년, 9,000년 전의 얘기입니다. 그러니까 얼마나 참 당시의 과학입니까? 이 과학을 근거로 해서 이제 그 기도를 했던 거죠. 그리고 이제 저번 시간에 제가 이제 태호 복희씨에 대해서 이제 그 얘기를 했는데, 이 태호 복희씨가 상당히 역사적으로 중요한 인물이기 때문에 조금 더 이제 부연하자면, 이분은 약 한 대략 5,500년 전의 인물입니다. 네, 5,500년 전의 인물인데, 내가 왜 오늘 다시 태호 복희씨를 꺼냈냐면, 이분이 중국 하와족들의 조상입니다. 조상. 중국인들이 주장하는 자기의 삼황오제가 있는데, 삼황 중에 제일 앞에 꼽는 분이 태호 복희씨예요. 근데 제가 저번에 그 시간에 말했지만 5대왕, 배달국 5대왕의 아들이고 6대 왕의 형제라고 그랬죠? 네, 배달국의 자손입니다.
그 다음에 이제 삼황 중에 하나는 염제 신농씨, 그 다음에 황제 헌원이라고 하는데, 이 황제 헌원이라는 사람도 웃기는 사람이에요, 이거. 우리 <coughs> 배달족 14대 천황인 그 자오지 천황이 있습니다. 이제 자오지 천황이라는 것보다도 우리가 치우 천황이라고 하면 더 잘 알죠. 우리나라의 그 2002년도 그 올림픽을 할 때 우리 그 응원단들이 막 괴물, 이렇게 막 뿔 달린 거, 그게 그 치우 천황의 형상인데, 이 황제 헌원이하고 기록에 보면 70번을 싸우는데 70번 다 이기고 72번 이겼답니다. 그러니까 나머지 두 번 전쟁은 여유로 그냥 이긴 거죠. 그러니까 그만큼 아주 전쟁의 신입니다. 그래서 자기들이 전쟁의 신이라고 자기들 중국인도 자기들이 조상으로 모시고 있죠. 예? 그 다음에 이제 오제는 전욱, 고양, 소호, 금천, 제곡고신, 그 다음에 요임금, 순임금을 얘기하는데, 이거 전부 다 우리 배달족 사람들입니다. 전부 다, 전부 다. 예, 제가 이제 공부할 때에 우리 우리 어른 그 이제 사부님들이나 그 사부님들이 그 어른들의 그 이제 이 도반들이나 이런 분들 얘기를 들어보면 중국 사람들이 하는 말은 허풍이 심하니 그거 믿지 말아라. 그리고 우리 배달족이나 우리 조선족이나 현재 우리나라에 살아가는 모든 분들은 참 입을 깨끗이 하기 때문에 참 삼세의 업을 덜고 사는 아름다운 입이지만 중국인들은 그냥 주둥이로 생각해라. 이런 얘기를 언뜻 지나가면서 하시더라고요. 처음에는 아니 왜 사람을 그렇게 비하하지? 라고 했어요. 그런데 역사를 알게 되고 점점 알아갈수록 그 사람들이 정말로 자기만 아는 그 욕심스러운 짐승들이 개걸스럽게 먹는 입이 주둥이 아니에요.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우리나라의 모든 것들을 땅을 뺏었다고 문화의 역사의 조상들까지도 다 자기 거라고 하니 당연히 주둥이가 되겠죠. 제 표현이 좀 과한지는 모르겠으나 저도 그런 윗대 그 어른들한테 들은 얘기가 있어 합니다. 이 중국 사람들은요, 허풍치고 약자한테는 강하고, 예, 강자한테는 약하고, 예, 예? 응? 그리고 뭐 사기치고 뭐 아주 뭐 그런 거 아니에요? 허풍치고, 예, 그렇습니다. 그래서 내가 뭐 더 이상의 얘기는 뭐 이 자리에서 하긴 좀 그렇습니다만은, 오늘은 이제 삼천갑자 동방삭이에 대한 얘기를 조금 하고자 합니다. 이제 삼천갑자 그 동방삭이는 우리가 이제 삼천갑자를 살았다. 그러니까 얼마나 많은 나이를 먹었겠어요. 이것도 시간이 있으면 내가 또 해드리고. 근데 이제 원래 이제 그 삼천갑자 동방삭의 이름은 만청자라고 합니다. 만청자. 만청자라고 이제 뭐 이제 기록이 그렇게 있으니까 그렇게 얘기하는데, 이 동방삭이 아주 참 도교의 그 공부에 심취해서 우주 만물에 대한 이치를 깨닫기 위해서 아주 참 심산유곡에서 수련하고 상당히 그 도를 이룬 그 아주 참 도인이었나 봅니다. <clears throat> 그래서 이제 마침 그 나라에 한나라 시대니까 한나라겠죠. 한나라 궁전에서 이상한 일이 벌어지죠. 대궐 그 임금이 자는 그 처소 앞에다가 이제 종을 하나 괜히 매달아 놨는데 누가 치는 사람 없는데 종이 혼자서 울어요. 둥둥 하고. 아이 참 우리말로 귀신이 고칼로리시죠. 근데 왕이 이제 아무리 해도 풀래야 풀 수가 없으니까 언뜻 생각을 하죠. 이 땅에 동방삭이라고 하는 그 참 현인이 있다고 하니 그 도인을 좀 찾아와라. 이렇게 이제 왕이 명령을 내립니다. 그래서 이제 뭐 어디 동방삭이가 어디에서 수행한다라고 뭐 정해진 바가 없으니까 예, 군대를 말하자면 군대겠죠. 군대를 파견해서 이제 여러 방면으로 동서남북으로 다 군대들을 보내면서 이제 동방삭이를 찾으려고 이제 노력을 하죠. 근데 이제 어느 부대가 이제 그 산 속에 참 그 도인이 살고 있다는 말을 듣고 이제 그 산 가파른 데 올라가죠. 올라갔는데 봉우리가 전부 다 깎아지는 절벽으로 다 둘러쳐져 있는 거예요. 아, 그런데요. 이렇게 보니까 그 위에 석굴이 있어요. 석굴, 돌굴. 예, 동굴이 있는 거죠. 아, 그런데 거기를 누가 올라갈 수가 없죠. 그래서 그 이제 군대를 인솔하는 그 장수가 묘안을 내죠. 참 지금 우리 왕께서 선사님을 모셔오라고 어명을 받고 왔는데 이 글을 보시면 답을 주시오라고 이제 글을 써가지고 이제 그 화살촉에다 묶어서 이제 그 동굴에다 이제 쏴 올리죠. 그러니까 이제 뭐 동방삭이는 벌써 뭐 그들의 움직임을 다 알고 보고 있었던 터니까 이제 가볍게 이제 활을 집어가지고 이제 그 끝에 글을 보니까 그런 내용이라서 이제 답장을 쓰죠. 내가 그대들보다도 먼저 궁에 도착할 테니 당신들은 의심하지 말고 내려가시오. 이렇게 딱 해서 화살촉에다 이제 써서 이제 아래로 던지죠. 그렇게 해서 이제 그 군대들은 이제 철수하고 동방삭이는 가만있어, 왕이 뭐 때문에 나를 보자고 하나? 그러면서 이제 뭐 머물 필요가 뭐 있나 싶어서 이제 주문을 외우면서 예, 자기가 가지고 다니는 그 지팡이를 주문을 외워서 이제 하늘에다 이렇게 던지죠. 던지니까 어떻게 됐어요? 그 학이 한 마리가 쫙 내려옵니다. <laughs> 도인은 도인이죠. <laughs> 그래가지고 이제 참 그 동방삭이 그 학을 타고 쫙 궁성으로 날아가는데, 아, 군인들은 그 며칠 걸리는 길을 갖다 뭐 잠깐 날아가는 거죠. 이제. 그래서 이제 그 궁에 이제 그 뜰에 딱 내려앉으니까, 아이고, 왕이 보더니 정말 신통한 일이거든요. 하늘에서 학을 타고 내려왔으니까. 그래서 이제 참 반갑게 맞이하고 융숭하게 대접을 하면서 자신의 그 근심을 털어놓죠. 거기서. <clears throat> 아, 내가 그 거처하는 대궐 처마에다 구리종을 매달아 놨는데, 아, 이상하게도 한두 달 전부터 누가 치는 사람 없는데 가끔 이렇게 종이 둥둥 울면서 이렇게 괴상한 소리를 내는데, 아, 그 까닭을 알 수가 없어서 내가 이제 그 참 선사님을 이제 참 모셔오라고 이렇게 청하게 된 겁니다. 라고 하니까, 동방삭이도 이제 이렇게 왕의 말을 듣고 나서는, 그러면 종을 만들 때에 재료는 어디서 구하셨습니까? 이렇게 물어보죠. 그래서 이제 왕은 이제 그 종을 만들 때 그 재료는 남쪽에 있는 구리산에서 이제 구해왔다고 얘기를 하죠. 그러니까 이제 동방삭이가 이제 딱, 근데 그 뭐 도인이니까 천리를 통해서 천리안이 아니겠어요? 딱 눈으로 쫙 이렇게 보니까 <clears throat> 구리산이 이제 무너져 가지고 있는 걸 보게 되죠. 그러니까 이제 왕에게 이제 그걸 그대로 일러주죠. 아, 이 종이 우는 것은 구리산이 무너졌기 때문이며, 본래 그 땅의 기운인 그 지기, 땅에서 일어난 기운은 사람으로 비유하면은 어머니와 아들의 관계가 성립된다. 그렇기 때문에 구리산이 무너졌기 때문에 아들격인 그 구리종이 울게 된 것이다. 예, 그렇게 답을 하죠. 근데 뭐 참 그 왕도 알 수 없는 그 얘기를 그렇게 하니까 이제 참 너무 신통하죠. 그러니까 이제 왕은 또 바로 또 군인들을 보내죠. 야, 그 저 남쪽 산에 가봐라. 진짜 우리 저 선사님 말대로 무너졌는가 안 무너졌는가 가봐라.
이제 뭐 이제 일단 군대는 보냅니다. 이제 동방삭이 이제 쭉 이제 설명을 더 부언하지요. 산이란 것도 인간과 같이 참 용이라고 일컫는 그 혈맥이 다 있다. 인간의 그 뿌리에도 그 시조가 있듯이 산에도 뿌리가 되는 종조의 산이 있고, 또 그 다음에는 주산이 있고, 또 주산 아래에도 각각의 이름이 붙어진 산들이 인간들의 혈맥과 같이 연결되어져 있는 것이다. 이제 그렇게 이제 참 왕에게 설명을 해주지요. 그러니까 <clears throat> 왕이 들을 때 뭐 참 머뭇거림이 없고 술술 얘기를 참 시원시원하게 답을 하니까, 동방삭이 참 그 들은 내용들이 신기하기도 하고 또 참 어찌 보면 신비롭죠. 그런 얘기를 끄집어내니까. 그러면 이제 선사께서 말씀하신 대로 인간이나 땅이나 근본이 있다면 이 천하 세계, 천하에도 반드시 근본인 뿌리가 있을 텐데 천하의 뿌리는 어딥니까? 이렇게 물어봅니다. 그러니까 동방상이 또 머뭇거림 없이 세상 만물의 음약이 있듯이 온 세상이 만들어진 과정도 반드시 시작하는 발원성지가 있으며 세상의 발원지는 이웃나라인 조선 해동국입니다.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. 우리 왕이 깜짝 놀라면서 궁금한 표정으로 다시 묻습니다. 왜 조선 해동국이라고 하시오? 그러니까 동방삭이 이제 이르기를 말하기를 옛 고서 내 우회 어른들이 써놓은 책의 글에 보니까 시어간 종어간이란 말을 적혀 있는데 그 뜻은 모든 만물의 시작과 끝은 간방에 있으며 지구의 중심부에서 볼 때 해동국의 위치가 동북 간방이라서 모든 세상의 중심은 해동국입니다. 그 당시 이제 조선, 이시조선의 세상이 아니기 때문에 뭐 고려라든가 이렇게 얘기를 했겠죠. 그러나 어쨌거나 그 해동국, 이제 그 중국에서 우리 해동국이라고 하니까 그렇게 해서 이제 왕이 이제 나름대로 이제 의심을 풀고, 참 시원시원한 대답을 좀 더 옆에다 두고 좀 맨날 며칠이고 좀 어찌 보면 이제 좀 얘기를 듣고 싶어서 이제 이게 청하죠, 동방삭이에게. 그러니까 이제 동방삭이는 그 왕께서도 모르는 것에 대해서 알고 싶어 하시듯이 나도 내 공부가 바빠서 내 할 공부가 많아서 여기 머물기는 그렇습니다. 뭐 이해해 주십시오. 이렇게 얘기를 하고는 또 주문을 쫙 외우죠. 주문을 외우면 어떻게 돼요? 주문을 외우면 탁 지팽이를 이렇게 하늘에 던지니까 또 학이 쫙 내려와가지고 이제 참, 동방삭인 걸 타고 이제 요요히 이제 왔던 자기의 그 석굴로 가죠. 동방삭이가 이제 삼천갑자를 살았다고 합니다. 왜 그래, 이놈들. <clears throat> 그럼 삼천갑자를 곱하기 60을 하면 이건 곱하기 삼천갑자 60을 하면 이거 어떻게 됐어요? 3, 6, 18에 하나, 둘, 셋, 네 개가 됩니까? 1, 10, 100, 1000, 만, 10만, 뭐 10만 8천 살 살았다는 얘기예요? 예? 아닙니다. 60갑자는 1년에 60갑자가 몇 번이 도는가를 계산해 보면 365일이지만 300일로 치면 6, 6이 36. 1년에 60갑자가 6번 들어있습니다. 6번. 그러면 3천갑자는 3천 나누기 60을 하면 500이 되겠죠? 500. 네, 500. 대략 동방삭이가 약 500살 정도 살았다 라고 보는 게 맞습니다. 그러니까 3천갑자라고 하니까 거기다 60, 한 갑자가 60년이니까 이거를 3천에다 60을 하니까 얼마예요? 1, 10, 100, 1000, 10만 8천이 됩니까? 아, 이게 아니고요. 10만 8천 살았던 사람은 말이 안 되는 것이고, 옛날에 그 도인들은 보통 뭐 300살, 400살, 500살 살 수 있다 그래요. 문헌에 그 있으니까 내가 그런 얘기하는 겁니다. 그러니까 이 만청자인 이 동방삭이, 만청자인 동방삭이는 대략 500살 정도 살았다 라고 보는 게 거의 맞을 겁니다. 이번 시간은 또 이제 줄이고 또 다음 시간으로 이어가겠습니다. 네, 건강하시고 네, 고맙습니다.